안녕하세요. 부동산 셀파입니다. 김천 혁신도시 상가 건물에 대한 권리분석 요청건으로 영상 올립니다. 김천 혁신도시는 이천십육 년 삼월 경북 드림밸리로 출발한 면적 약 백십오만 평으로 열두 개의 공공기관 이전 인구 약 이만 삼천 명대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시의 성숙도 기간인 육 년이 흐른 지금 목표 인구 대비 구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공공기관 직원의 순환제 근무에 따른 정착 비율이 낮아 도시의 활성화가 예상보다 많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어, 김천 복합혁신센터가 이천이십이 년에 완공을 앞두고 있는데, 어, 이외에도 시청과 혁신도시 간의 연결도로가 지금 개설 추진 중에 있고요. 차 서비스 복합단지 조성도, 어, 호재의 한 몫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물건 의뢰 들어온 이 권리분석 현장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근린 상가이고요. 경북 김천시 율곡동 천백이십삼 번지 더 스퀘어 일 층 백십일 호 외 두 개 목록 되어 있는데 백십일 호, 백십이 호, 백십삼 호 이렇습니다. 감정가 이십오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아, 지금은 유찰이 네 번 되어져서 이십사 퍼센트인 육억 천육백오십칠만 칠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약 한 육천백만 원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물건을 보시면 이 상가 건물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상가 건물이 비어져 있고요. 대지 지분이나 건물의 효용성 면에서는 상당히 좋아 보이는 물건인데 권리분석상의 하자는 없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임차인 현황 자료에 권리분석상 문제가 될 게 전혀 없고요. 어, 그리고, 어, 이 물건은 이천십팔 년에 건저당이 설정되었는데 이십일억 육천만 원에 건저당 설정되어 있습니다. 하나은행으로부터 어, 임의경매 들어와 있고요. 권리분석상의 문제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어, 다 비어져 있죠. 다 비어져 있고, 어, 일, 이, 삼 호를 연결해서, 어, 음식점으로, 어, 이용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괄 매각이어서 뭐 큰 문제 될 거는 없고요. 어, 조사된 임차 내역 자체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 주변 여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물건인데 여기에 지금 이 물건의 이, 이쪽 방면에 있는 이 상가입니다. 이 상가 백십일, 이 호, 삼 호입니다. 예, 그리고 이 주변에는 아직 좀 더 개발되어져야 될, 어, 나대지가 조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공공이전기관의 그 유치설도 좀 솔솔 흘러나오는 분위기고 해서, 어, 앞으로의 미래 가치는 있어 보입니다만은 현재는, 어, 여기에 임대 수익을 바라고 투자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직접 장사를 하겠다는 분이 들어가서 운영을 하시다가 추후에 호재를 통한 시세 차익을 발생시킬 수는 있습니다만은 사다고 일단 덥석 어, 낙찰받아서 임대가 나가지 않을 경우에는 상당 기간 관리비를 물고 기타 은행 대출 이자를 물어야 되는 좀 곤란한 지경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만, 직접 장사를 하면서 상당 기간 여기에 머무르실 수 있는 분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저 역시도 이 의뢰자에게 이런 부분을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매력적인 부분은 이십오억 육천만 원대의 이 감정가에 비해서 지금 최저가 금액이 육억 천만 원 약, 요 부분이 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근데 장사를 직접 운영하실 분이 아니면 신중하게 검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김천 혁신도시는 대선 이후 공공기관 이전과 주택 공급 수요 등을 따져볼 때 미래 가치는 커 보입니다만, 현재는 인구 유입과 추가 개발 등이 완료될 때까지 투자 후 좀 더 기다려 봐야 되는, 저렴할 때 투자하고 있으면 부동산의 속성상 반드시 우상향하는 매도 포인트를 잡으실 수 있으리라 보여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셀파였습니다.